그리고 그날 밤 편히 잠자리에 든 정진 스님은 참으로 이상한 꿈을 꾸었다. 장마철도 아닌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철인데 남계리 마을에 큰 비가 오는 것이었다. 물은 삽시간에 온 마을을 덮었다. 마을 사람들은 가재도구를 챙겨 피난처를 찾았고 소, 돼지, 닭 등 가축들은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등 마을은 온통 아수라장으로 변했다. 스님은 초가집 바로 뒤에 있은 언덕으로 올라 동리를 향해 소리쳤다.
여러분, 가구나 집안 살림, 그리고 재산에 연연치 마시고 모두 삽 한 자루씩만 들고 이 고개로 올라오십시오. 만약 재물에 연연하게 되면 목숨을 잃게 되니 제 말을 들으십시오.
마을 사람들은 갑작스런 폭우 속에 낯선 스님이 나타나 소리를 치니 모두 스님의 말에 따랐다. 스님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흙을 파내고 물꼬를 터 무사히 수마를 이길 수 있었다. 동네 사람들은 모두 스님께 합장하며 감사해했다. 이튿날 아침 잠에서 깨어나니 밤새 그 일들은 생생한 꿈이었다. 꿈에서 깬 정진선사는 간밤에 꿈이 하도 이상하여 폭우를 피했던 고개에 올라가 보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그곳엔 흙을 파냈던 자리가 역력하게 남아있으며 물이 괴었던 자리가 뚜렷했다.
이곳이 바로 법당을 세운 명당이로구나. 그러나 이곳은 천년 후에 물에 잠길 염려가 있는 곳이다.
그 고개에 절터를 잡으려던 정진선사는 도력으로 천년 후를 내다보았다. 그리고 뭔가 생각했는지 다시 길을 떠나 그곳서 멀지 않은 진천고을에 절을 세우고 법을 폈다. 스님이 떠나고 난 후 이 마을에서는 물이 넘친 곳이라 하여 이 고개를 무너미고개, 수월치, 수열하고도 불렀다. 그 후 천여 년의 세월이 흐른 후 정진선사가 묵었던 마을은 신기하게도 대청댐이 생기면서 물속에 잠기게 되었다고 한다. 신비한 이야기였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